청소년은 존재만으로도 빛이다. 2006년 8월부터 지금까지 별처럼 빛나는 청소년을 위해 존재하는 곳, 청소년의 쉼터, 놀이터, 배움터가 되는 곳, 시립광진청소년센터를 소개하겠습니다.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에 위치한 시립광진청소년센터는 서울특별시가 건립하고 사단법인 흥사단이 운영하는 생활권 청소년 수련 시설입니다. 광진청소년센터는 청소년이 건강하고 주체적인 인격체로 성장하고 미래사회 성숙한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청소년 지도사, 평생교육사, 천문지도사 등 전문 자격을 갖춘 선생님들이 청소년 활동, 진로직업체험, 천문과학 활동, 평생교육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청소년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시립광진청소년센터는 ESG 실천 방침을 세우고 환경위기 극복을 위한 실천활동, 청소년 및 지역사회의 다양한 참여를 위한 소통구조 마련, 정보 공개를 통한 투명한 기관 운영 등 센터 운영에 있어 공공성을 확대하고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립광진청소년센터의 구석구석을 소개해볼까요? 먼저 시립광진청소년센터는 서울시 최대 규모의 천문시설을 보유한 시립서울천문대가 자랑입니다. 시설의 규모뿐만 아니라 드라마, 영화 촬영지로도 소개되면서 지역사회를 넘어 서울시 전역에서 가족, 친구, 연인들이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 위해 찾아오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모두에게 유용하고 특히 청소년들의 과학적 사고 및 천체천문의 새로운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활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18m 돔스크린과 대형 망원경을 통해 도심 속 별빛 향연의 기쁨을 나누고 우주의 신비로움에 빠질 수 있는 멋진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이어 센터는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으로 동아리 활동이 가능한 댄스 연습실, 음악 연습실, 동아리 연합회실, 여가 활동이 가능한 청소년 쉼터, 피아노실, 제과제빵실, 야외 농구장, 동아리 발표 및 공연이 가능한 대극장, 소극장 등이 갖춰져 있어 청소년들의 끼와 재능, 꿈이 함께 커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광진청소년센터는 다양한 자원을 활용하여 청소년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청소년 종합지원센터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여성가족부, 서울시청, 서울시교육청, 광진구청 등으로부터 여러 수상 실적을 통해 센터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청소년으로 시끌벅적한 행복 플랫폼, 광진청소년센터 청소년 지도자들은 시끌이라는 별칭에 걸맞게 지역의 청소년들과 주민들이 발산하는 에너지와 활기로 가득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매일매일 쉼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